자, 건뚱이가 자다 깼는데 잠이 안 와서 어, 지금 시간에는 어, 건뚱이가 이거 편의점에서 어, 본 건데, 편의점에 보면 십 원짜리 뭐 이런 거 오십 원짜리 있잖아요. 요새는 젊은 분들이 이걸 짤짤이라고 하잖아요. 예. 근데 편의점 가서 뭐 이렇게 뭐 사고 거의 카드 계산하지만, 예, 또 어쩌다 현, 현금으로 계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 어, 십 원짜리, 오십 원짜리는 현, 돈으로 안 쳐요. 그래서 뭐 안 받아가려고 그러고, 그런 편의점에 보면은 그 십 원짜리, 오십 원짜리를 기부하는 이런 저금, 돼지 저금통 같은 저금통이 있어요. 그 거기 넣으면 이제 기부한다 이래가지고 그걸 보고 건뚱이가 생각해낸 건데, 음, 혹시 어, 어, 제가 이제 이거는 저기 그 먹는 장사 하시는, 예, 사장님들한테 한번 제의를 해보겠습니다. 뭐냐면, 어, 만약에 그 음식의 값이 만 원이다. 그러면 구천구백 원만 받으세요. 구천구백 원. 구천구백 원 받으시고, 예, 백 원은 어, 돼지 저금통을 하나, 예, 업소에 만드세요. 그래서 백 원은 그 돼지 저금통에 넣는 겁니다. 예. 그러니까 만약에 손님이 만 원을 결제, 뭐 카드로 결제하시잖아요. 그러면 그, 그 사장님께서 백 원짜리를 준비를 해 놓으세요. 그래가지고 손님이 만 원 카드 매출 올릴 때마다 백 원씩 그 돼지 저금통에 사장님이 넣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손님한테는 만 원을 받지만 만 원 받은 거에서 백 원은 돼지 저금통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럼 이만 원이면 이백 원. 그런 식으로 해서 그 돈을 모아서, 예, 그거를 어, 사장님이 뭐 한 달에 한 번이든, 네, 그 정도 한 달에 한 번이 적당할 것 같아요. 한 달에 한 번이든 뭐, 어, 매주는 쉽진 않을 것 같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제 쉬시는 날 있잖아요. 날을 잡아서 그 돈 가지고 착한 일을 하시는 거예요. 예.
뭐, 어, 뭐 본인 매장에서 그 돈을 소화하실 수도 있어요. 어떻게 하냐면 이제 뭐 만약에 음식점을 하신다 그러면 그 돈만큼 금액을 예, 불우한 예, 뭐 소년소녀 가장이나 아니면 그, 어, 뭐 어르신들, 예, 식사 못 드시는 어르신들을 초대를 해서 그분들한테 그 돈만큼 예, 음식을 공짜로 내어드릴 수도 있는 거고, 공짜가 아니죠. 그 돈을 다시 사장님이 회수하면서 음식을 내드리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음, 사장님 입장에서는 공짜가 아닌 거죠. 예. 그렇게 가게에서 소화하셔도 되고 아니면 예, 뭐 내가 어디 그 뭐 고아원이나 예, 요새 고아원이 많이 없어졌더라고요. 근데 고아원이 그래도 찾아보면 있거든요. 고아원이나 예, 아니면 양로원이나 예, 이런 아니면은 뭐 어, 그런 시설에다가 예, 그 모인 돈을 한 달에 한, 뭐 한 달에 한 번 아니면은 뭐 좀 작은 가게다 그러면은 이제 뭐 한 뭐 분기 삼 개월에 한 번 아니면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예. 그렇게 그 돈을 가지고 착한 일을 하시면 예. 아, 제가 볼 때는 그냥 만 원에 음식 파시는 거 하고 비교했을 때 예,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예. 그 백 원의 힘이 예, 정말 클 겁니다. 제가 안 해봤어요. 안 해봤는데 아, 그 이거는 해보나 마나요. 제가 봤을 때는. 왜냐하면 어, 음식에 감동이 있잖아요. 예, 그잖아요. 음식에 그냥 만 원에 팔고 아무것도 안 하면 그냥 음식이지만 거기서 백 원 기부를 해서 그걸로 예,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준다. 그럼 감동이 있잖아요. 그러면 이 집은 음식도 먹으면서 착한 일도 할 수 있는 예, 그런 집이 돼버리는 거죠. 예. 그거를 이제 뭐, 어, 증거를 남기셔야죠. 예. 내가 이렇게 손님들한테 백 원을 삥 뜯어서 예. 아니죠, 아니. 손님들한테 받는 음식에서 아, 받는 음식값에서 내, 내가 <laughs> 받는 값에서 백 원을 삥을 뜯어서 그걸 돼지 저금통에 주고 그 돈을 모아서 그걸로 착한 일을 한다. 내가 백 원을 삥 뜯기는 거예요. 예.
돼지 저금통에. 그지만 백 원을 덜 받으니까 내가 손해잖아요. 예. 손님들은 똑같은 거죠. 예. 내가 손해지만 그게 그 당장에는 손해지만 결과적으로는 그 가게가 착한 가게가 되고, 예. 그리고 선한 가게가 되고, 예. 그게 홍보가 되면 또 손님들이 어, 내가, 내가 이왕 밥 먹는데 같은 값이면, 예, 착한 일을 할 수 있는 가게로 가시겠죠. 대신에, 예, 뭐 제가 항상 하는 말씀이지만 그것만 가지고 장사 잘 될 수는 없어요. 예, 기본적인 제반 사항이 다 받쳐주는 상황에서 그, 그, 그것까지가 가미가 되면, 예, 정말, 예, 장사 잘 되는, 예, 착한 가게가 되겠죠. 예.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. 예, 이거는 사장님께서 마음만 먹으시면 충분히, 예, 지금 이 시간부터라도 가능한 일입니다. 예. 혹시 제 영상을 보시는 사장님은, 예, 꼭 한번 시도 한번 해보십시오. 예. 착한 일에서 좋아. 예. 가게가 장사가 잘 돼서 좋아. 예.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실 수 있을 것이라고, 예, 건뚱이는, 예, 생각이 되어서, 예, 긴급하게 건뚱이가 영상을 한번 찍어보았습니다. 자, 그러면, 어, 착한 일을 하는 선한 사장님이 정말 많아지는 행복한 세상을 꿈꾸며 건뚱이는, 예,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